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해라이프스타일 대표이사 김남석입니다. 이해라이프스타일은 고객의 삶을 이해하고 공간을 고객의 라이프스타일, 삶의 방식에 맞춰서 변화를 해주겠다라는 기치 아래 만들어진 융합 스타트업이라고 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라이프스타일은 단순하게 IT만으로 위해서 모인 팀이 아니라 IT 개발자, 그리고 가구 디자이너, 그리고 공간 플래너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가구 공급사들과 함께 공간을 변화시키겠다라는 기치 아래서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웹 서비스로 고객들한테 제공하고 있는데요. AI 기반의 머신러닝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증강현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것은 실제 가구를 정밀하게 촬영해서 이 데이터베이스로 고객들한테 실제와 똑같은 가구를 보여드리고 추천하고 그리고 신뢰하면서 구독할 수 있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을 하면서 <laughs> 지금까지 모든 것이 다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도 힘들고 또 돈을 모으는 것도 힘들고 무엇보다 고객들이 제가 원했던 대로 고객들을 설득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좋았던 점을 생각해보면 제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고객이 원했던 것을 제가 원했던 그 가치에 변화시킬 수 있던 그런 실험과 그리고 실제로 시장에서 통한다라는 그런 결과물을 냈을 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객의 삶에 기반한 공간 서비스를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의 첫 번째 서비스가 바로 고객의 집, 살고 있는 그 공간을 변화시켜 주는 것인데요. 점차 집이라는 공간을 떠나서 지금 오피스 사업, 그리고 마을 만들기, 지금 나아가선 도시 재생과 이르기까지 고객이 삶의 패턴을 저희가 읽어내고 고객에게 적합한 상품을 제공함으로써 고객이 더 나은 삶, 특히 저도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공간 서비스를 저희가 만들어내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